미나상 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어 단어 설명 강좌 시작합니다. 일본어 단어의 동사 중에 JLPT N three급에 해당되는 加わる하고 加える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동영상 강좌 두 편으로 나누어서 예, 설명을 드리고, 지금 이렇게 화면으로 보시는 썸네일처럼 여러 단어 연상 사진 자료 관련된 사진 자료, 또 하나 일본인들이 이 加わる하고 加える를 써서 사용을 해서 인터넷이나 또 에스엔에스에 본인들의 생각 또 사진 자료를 올리신 분들의 내용을 그대로 인용을 해서 여러분께 살아있는 일본어를 설명을 드립니다. 일본어 단어는 기본적으로 이런 한자를 이용해서 뜻으로 읽는 단어, 이 加わる하고 加える는 이 한자의 뜻으로 읽는 단어예요. 보통 훈독 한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한자를 이용한 이 단어가 훈독 한자만 있으면 다행이지만 음독 한자도 있어요. 음독 한자에 대한 설명도 자세히 해드리고, 일본인들이 국어사전으로 사용하는, 우리 사람, 우리나라 사람 입장에서는 이제 일본어 사전 요미가나가 없는 그 사전을 요미가나 내지는 후리가나 예, 달아서 우리나라 뜻으로 다 번역을 달아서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리고요. 동사이기 때문에 동사의 활용 다 설명드리고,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일본어의 모든 동사는 명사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동사를 배움과 동시에 명사도 같이 배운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동사를 왜 이렇게 집중적으로 하느냐 라는 질문에 답변을 드린다면, 예, 동사를 정복해야 아울러서 명사도 정복되고, 그리고 쉽게 말을 마무리 짓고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운다. 이 동사의 활용을 같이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동사뿐만 아니라 형용사, 형용동사 경우에 따라서는 자주 쓰는 명사도 같이 설명을 하지만 가장 많은 설명은 동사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첫 번째 단어 연상 사진자료 加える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Japanese Test for You dot com라는 사이트의 카드 사진과 그리고 글의 제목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에 나오는 요 문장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あの男は私たちに害を加えるはずがない. 그 남자는 우리들한테 해를 끼칠 리가 없어. 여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가, 더하다라는 뜻, 또 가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앞에 나오는 단어에 따라서 이렇게 끼치다라는 뜻으로도 번역이 되는, 약간 우리나라 말로 번역할 때 이 앞에 나오는 단어에 따라서 여러 표현으로 바뀔 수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공통된 공지사항, 이렇게 단어 강좌를 녹화 이제 제작한 이후라도 예문과 자료 추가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그러니까 동영상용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피디에프 바로 직전에 원본 피디에프가 있어요. 이렇게 큰 글씨가 아닌 원본 피디에프 파일에 예문 또는 자료가 계속 추가가 됩니다. 자, 이번에 加える, 여러분들이 加える나 加わる가 모르는 상태에서, 요 한자도 모르는 상태에서 네이버 사전을 인터넷 사이트나 스마트폰으로 켜서 확인을 하는데, 여러분들 눈에 제일 먼저 띄는 게 예, 어찌어찌 찾아서 이렇게 보니까 엔쓰리급 하일단 타동사고 가하다, 더하다, 보태다, 주다, 뭐 베풀다 이런 뜻이 나옵니다. 근데 거기에 그 뭐라 그럴까, 좀 더 일본인들이 사용하는 사전을 근거로 해서 이러한 뜻들이 추가돼야 함이 마땅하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여러분께 따로 표시를 해드렸어요. 加える 이제 그 다음이 加わる에 대한 엔쓰리급 오 단 활용 자동사입니다. 더해지다, 아니, 가해지다, 더해지다, 참가하다, 가담하다, 미치다, 강해지다, 늘어나다 라는 뜻도 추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요 한자가 더할 가자예요. 물론 우리나라에서도 이 단어에 이 더할 가자가 들어갑니다. 그 단어 속에서 이 더할 가자의 뜻은 더하다, 가하다, 들다, 가입하다, 입다, 치다, 있다, 미치다, 쓸다, 베풀다, 살다, 거주하다, 업신여기다, 헐뜯다, 예, 가법 이런 뜻으로 주로 동사로 많이 사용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가끔 인용하는 예, 이렇게 보시면 에데와카루 니혼고, 예, 그림으로 알 수 있는 일본어란 사이트를 운영하시는 분의 일러스트하고 요 설명을, 글의 제목을 여러분께 자주 인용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彼がおいしくならないの라고 어, 엄마를 위해서 딸이 이렇게 음식을 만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카레가 맛있게 되지 않아 라고 하니까 少し手を加えたら大丈夫 라고 엄마가 설명을 해줬어요. 그 말을 듣고 手を 냄비에다가 <laughs> 손을 넣고 있는 그랬더니 엄마가 자세히 설명을 해줍니다. 少し味を直したら美味しくなるという意味だよ, 意味よ 라고 말을 해줍니다. 그래서 手を加える 손보다 라는 의미로 보시면 좋겠어요. 이 손보다는 지금 음식에서의 예, 맛을 손보다로 또 의역 해석해서 볼 수도 있는 거고, 예, 가라다, 그러니까 몸을 이용한 예, 관용구, 가라다노 관용구, 예, 몸에 관한 관용어, 예, 재미있는 일러스트하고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각기준 설명드릴게요. 더할 가자, 일본 초등학교 사 학년 학생들이 배우는 한자 검정 칠 급에 해당되는 교육 한자이고 상용 한자예요. 일본어에서 한자를 빼고 공부를 하겠다? 그건 불가능합니다. 일본어 한자 관련 기본 지식, 교육간지, 일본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학교에서 천여섯 자를 배우도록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일본인들이 항상 사용하는 한자 이천백삼십육 자가 이천십 년에 개정이 돼서 늘어났어요. 음으로 읽는 단어가 이천삼백오십이 개, 뜻으로 읽는 단어가 이천삼십육, 즉 예, 음독 한자, 이거는 훈독 한자가 되는 거고, 두 한자의 개수, 한자 단어의 개수가 합쳐져서 사천삼백팔십팔 자가 이 상용 한자를 이용한 표현이 되겠고요. 일본어 한자 관련해서 또 알아두셔야 할 게 제이아이에스 스이준을 아셔야 되고, 어, 개수는 이천구백육십오 자예요. Japanese Industrial Standards의 가시라모지, 첫 글자 이니셜을 따서 제이아이에스, 일본어로는 니혼코교 기카쿠, 일본 공업규격. 왜 컴퓨터에 한자를 코드화해서 입력을 해야 되니까 규격이, 규정이 필요했던 거예요. 기본. 그래서 어, 이천구백육십오 자를 지정을 했고, 이렇게 제이아이에스 수준 이천구백육십오 자를 정할 때 상용 한자가 천구백사십오 자였어요. 근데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십 년에 개정이 돼서 현재는 이천백삼십육 자다.
자, 각기준 가로쓰기는 요코각기라고 하고요. 요런 세로쓰기, 요런 것은 다테각기라고 합니다. 근데 요코각기에 대한 추가 설명이 있어요. 요코각기와 미기아가리, 오른쪽으로 올라감. 미기, 미기니 아가루의 줄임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올라가다. 네, 명사 형태, 전성 명사 형태로 보시면 되겠고, 지금 이렇게 초록색 동그라미가 이렇게 쳐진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 화살표로 아케루라고 나와 있는데, 비워두다라는 빌공자를 써서 아케루라는 의미는 비워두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일본어의 이런 표현 비워두다를 그냥 비워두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우리나라 말에 글씨, 글씨를 쓰는 데 있어서 예, 띄어써라, 예, 띄어쓰기, 띄어쓰다 란 표현이 이 아케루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워두는 곳이 이렇게 예, 네 군데가 있죠. 그 다음에 어, 세로쓰기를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해라. 우찌가와에라는 요 표현도 이렇게 나옵니다. 아케루 했으니까 요코각기 이렇게 또 요미가나 달아드릴게요. 요코각기는 오꾸리가나, 한자 오른쪽에 이렇게 히라가나 있는 걸 요것을 오꾸리가나라고 해요. 여기처럼 어, 나와 있지 않은 경우도 있고 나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은 나와 있지 않는 게 정답이고 나온 건 틀리냐? 아니에요. 틀리진 않습니다. 나와도 되고, 예, 안 나오게 해도 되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미기 아가리가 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올라감. 그 다음에 우찌가와, 그럼 어, 안쪽의 의미를 나타내는 명사예요. 거기에 조사 히라가나 해가 조사로 쓰일 때는 발음이 에로 발음이 돼요. 그래서 우찌가와에라고 발음을 하셔야 합니다. 안쪽으로 라는 뜻이 되고요. 각기준 획순 보시겠습니다. 이치, 니, 삼, 시, 고. 총 획이 다섯 개, 예, 오획으로 구성된 한자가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 연상 사진 자료 보시면은 계란 푼 거에 뭔가를 이렇게 넣고 있죠. 이 내용 보시면 卵液に出汁を加える女性の写真소자이, 이라스토 소자이, 이라스토 소자이라는 어, 카, 카페 내지는 블로그 내지는 예, 사이트에서 사진 자료와 글의 제목을 여러분께 인용해서 소개를 해, 해드립니다. 물론 요런 이라스토 소자이에 요 요미가나 안 달려 있어요. 이게 한자 위에 이 한자를 읽는 방법, 요미가나라고 하기도 하고 후리가나라고 하기도 합니다. 요미가나, 또 하나 후리가나. 요걸 다 따로따로 단어마다 이렇게 입력을 해서 여러분들이 나중에는 요 랑레끼라고 있는데 요 요미가나가 없어도 일본 원서를 본다거나 사이트를 검색을 하면서 서핑을 하면서 볼 때 없어도 충분히 읽을 수 있게끔 연습하기 편하게, 읽는 연습하기 편하게 매번 이렇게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랑액기 계란풀이 조사 니 에가 되겠죠. 다시 우린 물, 또 끓인 국물, 뭐 그런 의미로 사용을 합니다. 국물을 더하는 여성의 사진 자료. 소자이가 그대로 한자 소재가 되는데 요즘은 소재라는 표현보다는 이렇게 자료로 많이 번역을 하죠. 일본 사전 설명 첫 번째 합니다. 이마마데 아루모노니 사라니 호카노모노 소나에 아, 소에테 아와세루. 겐자이 아루모노노 우에니 츠케 타스.